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의회 의장 정해권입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긴 여름이었습니다. 이제 기나긴 여름이 지나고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석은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이 함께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고향길에 나서시는 시민 여러분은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라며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 부여해 주신 막중한 책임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애정 어린 격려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바라시는 일들 모두 이루어지시길 바라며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